네, 그럼 제23회 청소년 통일 백일장 전국대회, 저희가 4월 29일부터 전국에 공고를 했습니다. 또 해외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이제 해외는 이제 홈페이지를 보고 참여를 하시면 되겠고요. 저희 이제 공고를 했는데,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러분들에게 좀 쉽게 참여하고 좀 쉽게 상위권에 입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얘기를 듣고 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다 그렇게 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많이 참고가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좀 일반적인 사항은 또 이렇게 자료로 참고를 하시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공지사항 또는 그 참여마당에 가면 백일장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에 첨부 파일로 대회 계획서가 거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이렇게 열어서 제 영상과 이렇게 같이 보면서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그 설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개별, 우리 이 대회는 개별 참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나 청소년들이 볼 수도 있는 것이고, 이 방송을요. 그 다음에 이제 각 기관, 단체, 학교 이런 데서는 관계자 및 그 지도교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실 텐데, 물론 계속 매년 해오던 그 학교에서는 이거 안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단체나 학교나 기관에서는 이 방송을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대회명은 아시다시피 이제 제23회 청소년 통일장 백일장, 청소년 통일 백일장 전국대회고요. 내용은 우정의 편지 쓰기 및 통일염은 그림 그리기입니다. 내용 상세한 자료 참고하시고요. 대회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회 기간은요. 자, 저희가 2024년, 올해 24년 4월 29일 공고를 해가지고 10월 30일 날 이게 이제 종료가 됩니다. 이게 상당히 오랜 기간인데요. 또 오랜 기간 그렇게 해야 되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충분하게 드린 것이고요. 그래서 이따 그 부분 이제 상세한 내용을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체는 남북청소년중앙연맹이 하는 거고요. 후원은 헌법기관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정부기관은 교육부, 통일부, 행정안전부, 언론기관은 KBS 한국방송, 교육기관은 전국광역교육청, 현재 13개 광역교육청이 승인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가 대상은 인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료를 참고하시고요. 현재 시상 계획, 예선을 주관한 기관 및 단체에서는요, 학교에서는요, 예선대 이제 끝나고 나면 또 예선 심사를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는 이제 최우수상, 예선대회에서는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 이런 순서로 이렇게 시상을 하면 되겠고요. 저희 본선에서는 이렇게 시상합니다. 우선 승인된 상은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상이 승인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그 국회의장상은 저희가 이제 본선 심사 끝나면 신청할 거고, 그다음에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 승인이 되어 있고요. 통일부 장관상도 승인이 되어 있습니다. 통일부 장관상은 종합대상 1명과 그다음에 이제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해외 부문 대상에게 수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상은 저희가 또 본선 심사 끝나서 저희가 이제 신청할 거고요. 그다음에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상도 이제 승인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전국 광역교육감상 13개 광역교육감상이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금상으로 이렇게 3점씩 이렇게 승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남북청소년중앙연맹 총재상 등에서 총 225명을 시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코로나 방역 수칙 때문에 합동시상식을 못 가졌고 작년에도 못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반드시 합동시상식을 개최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이제 시상을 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소년 199명과 지도교사 20명, 우수기관 6개 이렇게 해서 총 225명을 시상할 계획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품 규격 및 참가 방법. 요거는 이제 뭐 참가 방법은 편지, 자필 편지 2매 이내. 저희는 이제 워드로 이렇게 글짓기 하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자필 편지 2매 내외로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고요. 편지지를 사용하되 반드시 A4 규격 이하로 해야 됩니다. A4까지는 가능해요. A4까지는 가능하고, A4, 만약 A4로 했을 때는 뭐 2매 정도, 그 다음에 이제 A4 규격 이하로 했으면 한 3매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도 규격은 제한이었습니다. 한 매를 제출하시면 되고, 이게 좀 중요한 게, 제출할 때 이 포장을 있잖아요. 원통형으로 절대 포장을 하면 안 됩니다. 평면으로 포장해서 제출합니다. 왜 원통형으로 포장하면 안 되냐면요. 원통형으로 이렇게 제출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여기서 접수하면서 관계자들이 이렇게 펴는 과정에서 작품이 훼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심사 때 감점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원통형 포장을 하면 안 되고요. 지금 다들 그 평면으로 포장해서 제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렇게 간혹 이렇게 원통형 포장이 오고 있는데 이 방송을 보시면 반드시 원통 포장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평면으로 포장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가 방법으로서는 뭐 각 기관별 10명 내외 인원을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는데, 한 학교나 또 한 주관, 예선 주관 기관, 뭐 기관 단체에서 있잖아요. 편지 쓰기도 10명 내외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 그리기도 10명 내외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저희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십시오. 연맹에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뭐 10명 내외니까 뭐 한 명 해도 상관이 없고요. 각각 한 명 해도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뭐 3명, 5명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뭐 20명이 넘어가면 이렇게 안 됩니다. 그거는 절대로 되지가 않고요. 저희가 또 그걸 다 심사를 해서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전체 탈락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20명 이내여야 되고요. 통상적으로 10명에서 12, 3명 정도 이렇게 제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아까 이제 편지 쓰기에 대해서 또 하나 말씀을 드릴게. 글씨 크기가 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자필로 진하게 쓰셔야 합니다. 연필로 쓰시면 안 돼요. 연필로 쓰면 심사위원들이 자꾸 심사를 하면서 만져보고 자꾸 이 심사위원 저 심사위원 손이 왔다 갔다 하면 편지지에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자주 닿게 되면 연필로 쓰면요 다 지워져 버려요. 그래서 반드시 좀 진한 볼펜이라든가 진한 걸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글씨 크기가 중요하잖아요. 여기 워드 14포인트 크기 이상으로 이렇게 저희 해놨는데, 워드로 쓰라는 게 아니고요. 워드로 쓰라는 게 아니고 글씨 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글씨 크기. 그 이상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워드 이렇게 컴퓨터에다 워드로 이렇게 한번 14포인트 한번 이렇게 저기 한번 글씨 포인트를 만들어 보시고, 그래서 그 약간 크게 한 15포인트나 15.5포인트나 16포인트 이 부분을 이렇게 14포인트 이상 되게 해서 한번 글을 작성을 해보세요. 글을 작성을 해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A4 용지 한 두 명 정도 이렇게 작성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내가 한번 편지지에다 이렇게 옮겨보는 거죠. 옮겨보고 또 다 이제 외우고, 이렇게 해서 그날 당일날 대회에 가가지고, 뭐 당일날 대회는 내가 써가지고 갈 수가 없으니까, 거기 가서 이제 외운 거를 그대로 편지지에 옮기면 좀 쉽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용도 좋게. 이 편지를 현장에서 두 매를 쓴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냥 상상해서 두 매 쓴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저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편지도 저희가 이제 후문에 들은 건 어떤 학생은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냥 집에서 연습을 하는데 또 썼다가 찢어버리고 썼다가 찢어버리고 한 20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힘이 들었다. <laughs> 이런 후문을 들었는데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워드로 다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그게 완성이 되면 편지지 옮겨서 또 해보고 외우고 그렇잖아요. 또 다듬을 거 있으면 또 다듬고, 틀린 게 있으면 또 고치고, 특히 이제 받침이라든가 이렇게 문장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게 마지막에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 세심하게 잘 살펴서 외워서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 가서 이렇게 참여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지나 그림 뒤에는 여기 보면 이렇게 양식을 저희가 예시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반드시 이 양식이 기록된 그 예시대로 반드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이걸 이대로 안 하면 서류 심사에서 탈락됩니다. 서류 심사에서 탈락되면 작품이 아무리 훌륭하다 하더라도 작품을 보지 않기 때문에 바로 탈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반드시 작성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도교사는 여기 예시한 대로 기본 인적사항만 제출하시고 나중에 이제 수상자로 확장이 되면 세부 인적사항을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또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지도교사에 대해서는. 그러나 청소년들은 반드시 뒤에 저희가 연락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워낙 많기 때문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은 뒤에다 반드시 저희 예시한 그 양식에 의해서 물론 워드로 쳐가지고 오려서 붙여도 되고요. 볼펜이나 다른 필기도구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기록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뭐 나중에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저희가 여러분들의 그런 그 개인 정보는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유출되거나 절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더욱더 신경을 쓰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 성인들 같이 이렇게 그냥 나름대로 이제 그 물론 성인들도 저희가 이제 개인 정보는 중요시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저희는 청소년들이 많이 참여하기 때문에 엄청난 그런 그 양의 개인 정보가 저희한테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를 믿고 그걸 제출하는데 저희가 개인 정보를 소홀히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 또한 이 부분에서는 상당히 신경을 쓰고 또 아직까지 유출된 사례도 없고요. 또 유출돼서도 안 되겠고 그런 거는 제가 특별히 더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걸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저기 이제 제출할 때 접수 당일 우체국 또는 택배 소인 유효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반드시 원본을 제출해야 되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작품은 반드시 원본을 제출해야 되겠죠. 사본을 제출하면 안 됩니다. 원본을 제출해야 되고요. 전에 간혹 사본을 제출하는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그거는 접수와 동시에 제가 탈락이 되는 거고요. 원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접수 마감 당일 8월 16일 날 저희가 접수를 하죠. 그러면 이제 뭐 우체국이나 뭐 택배 이런 데는 뭐 6시까지 되겠죠. 근데 소인이 찍히면 돼요. 저희한테 뭐 늦게 도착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우체국이나 택배 이용을 못했으면 그날까지는 반드시 이렇게 소인이 찍혀야 되니까 그러면 뭐 편의점에 가서 이렇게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해외 같은 데 있잖아요. 해외 같은 데.
특히 도서지방, 그런데 배가 다니거나 비행기가 만약에 못 다녀가지고 이렇게 지연이 되는 경우에는 이 소인만 찍혀 있으면 저희가 한 달 후에 이렇게 도착이 되더라도 저희가 그 대신에 이제 심사 일정이 늦어지고 뭐 시상식이 좀 늦어지는 한이 있어도 저희가 그거는 유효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뭐 16일까지니까 뭐 반드시 16일, 물론 예선대회를 빨리 끝냈으면 빨리 제출을 한 게 낫겠죠. 예. 그러나 이제 불가피하게 늦게 예선대회를 개최해서 이렇게 불가피하게 그래서 좀 지연됐을 때는 그 16일까지는 반드시 소인이 찍혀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이렇게 대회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유튜브 방송은요, 제가 뭐 서두에서도 제가 이제 밝혀드렸다시피 이거는 상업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이 관계하는 분들이 여기 참여할 분들만 잘 이렇게 이 방송을 보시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이라 했습니다만은 뭐 정경석 총재 이야기, 제가 직접 이 단체를 설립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그 참고와 방법을 좀 쉽게 하고 또 상위권 입상을 위해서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는 것이지, 뭐 저희가 뭐 대회 계획서 가지고 뭐 제출을 공개해가지고 그대로 받아가지고 그 내용대로 심사해서 그대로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나름대로 한 청소년 한 명이라도 더 참여를 하고 또 한 사람이라도 더, 물론 이렇습니다. 이제 뭐 초등학교 때 참여를 해서 수상을 못하면 못할 수도 있겠죠. 뭐 입선할 수도 있고, 그러면 또 나름대로 뭐 2학년, 3학년, 4학년 계속 할 수도 있고, 뭐 오랫동안 한 학생들도 있어요. 그동안에 보면 진짜 최고 대상 이런 학생들은 뭐 몇 년씩 한 경우도 있고, 물론 처음 참여해가지고 된 학생도 있고, 그거는 본인의 실력이니까. 그러나 이제 자꾸 대회에 참여하면 본인에게 많은 이점이 있겠죠. 그만큼 실력이 늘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참여를 해주십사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드리고요. 또 나름대로 뭐 가면 갈수록 이제 제가 이제 혼자서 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누구 도움을 받질 않습니다. 예. 물론 도움을 받아서 제가 하고 싶은데 아직은 저도 이제 배워가면서 이걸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정확한 정보는 지금 제가 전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앞으로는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작품 접수는 국내에서 제출할 주소, 그 다음에 해외에서 제출할 주소, 이 부분에 있어서 물론 해외는 우리가 보낼 때도 영문으로, 해외에서 우리한테 보낼 때도 반드시 영문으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편번호는 반드시 해외에서 기록을 하셔야 되고요. 저희가 우편번호를 해외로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우편번호는 반드시 기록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중국이나 이렇게 일본 같은데 이런 데서는 그 중국어나 일본어로 이렇게 개인 참가 청소년 작품 뒤에 이렇게 중국은 중국어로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중국어도 기록을 하고 한국어도 기록을 하고, 그래야 저희가 이제 만약에 이제 외부기관 상을 신청할 때는 저희가 이제 뭐 번역을 안 해도 그냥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도록, 기록을 해서 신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의사항입니다. 유의사항으로서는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것. 예, 북한을 반드시 찬양하면 안 되겠죠. 그림도 그렇고 편지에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반대로 또 비방을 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그거는 내용을 이렇게 삼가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출품된 작품은 반환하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저작권은 남북청소년 중앙연맹에 귀속합니다. 저희가 2016년도까지인가요? 2016년까지는 저희가 통일부하고 협약을 해가지고 저희한테 보내온 작품들이 상위권은 전부 다 지금 입선된 작품들은 통일부에서 그 관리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서 아무래도 통일 사료로 사용을 하고요. 영구히 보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이제 협약을 연명하고 통일부하고 협약을 해가지고 그 작품들은 다 현재 그쪽으로 기증이 돼가지고 지금 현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약품 처리도 해야 되겠고, 보관량도 양도 많고 그렇습니다. 또 뭐 자세한 내용 또 언젠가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예, 2편은 이 정도로 하고 또 다음에 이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다음 편을 이어서 이렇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